안녕하세요, 정크님. 자, 내일 우리 홍콩 가게 됐어요.
네네네네.
소감이 어떠십니까?
아, 일단은 뭐 중국은 한번 다녀와 보긴 했지만 홍콩과 상해는 매우 다른 곳이라고 들었어요. 그래서 한번 놀러 가보고 싶은 생각도 있었는데 이렇게 가게 돼서 매우 만족스럽고요. 아, 거기 가서는 또 이런 얘기하면 안 되겠구나. 오해받을 수 있으니까.
네.
어쨌든 뭐 홍콩 어릴 때 진짜 많이 가보고 싶었거든요. 성룡 영화나 이런 거 보면서.
아, 맞아, 맞아, 맞아.
예, 예. 그래서 우리가 또 어릴 때 또 영국 넘어가는 것도 영국에서 그 중국을 넘어가는 것도 봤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구경하고 싶은 데가 되게 많지만 또 일정상 가야 될 곳만 가는데 어쨌든 기대는 많이 돼요.
우리 내일 몇 시에 가요?
내일 6시 반까지 모여야 되니까 저희 최소한 5시는 출발을 해야 돼요.
5시 출발한다고?
네. 뭘 타고 가냐에 따라 달라지지만
우리 아시아나 타고 가는 거 아니야?
아, 아니, 거의 공항까지 가는 거.
공항까지 가는 거?
네네네.
가가지고 인터뷰 이제 촬영으로 가는 거죠?
저는 촬영으로 가요.
음,
그냥 하도 이제 제가 봤을 때, 이걸 이제 고담도 메인에 나설 때가 됐다.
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과감하게 이번엔 고담을 앞에 전면 배치하고 저는 뒤에서 꿀 빨다고 했습니다.
근데 그거 알죠? 저 한마디도 못할 수도 있다는 거 알죠?
그거는 본인 생각이죠? 네.
아니, 내가 그 게임에 이겨야 된다며.
아니에요, 아니에요. 사다리 타기인데 뭐, 사다리 타기 하면 알아서 되겠죠.
그래요.
네.
우리 내일 또 갔다 오는데, 이거 채널에 어디에 올라가죠?
이거는 예능 몬스터요.
예능몬스터의 우리 홍콩기를 또 올릴 거죠?
뭐, 저희가 찍을 수 있는 거는 바로 찍어서 올리도록 할 거예요.
어, 어. 먹는 것도 웬만하면 찍을 거고, 뭐, 걸어다니는 것도 찍을 거고, 정크 샤워하는 것도 찍을 거고.
음흠, 음흠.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런 건 찍지 않을 것입니다.
<laughs> 그래요.
네네.
여러분 예능몬스터 많이 구독해주세요.